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는 뭐 그런 특별한 경험이 거의 없었던 것 같지만, 예를 들어서 옛날에 종이학을 천 마리 접으면 그 사람을 만난다 해서 색종이로 종이학을, 종이학을 적어서 유리병에 모아두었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군지도 모를, 그러나 분명 자기를 좋아하게 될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색종이를 사고 유리병을 준비하고 그 손가락에 정성과 힘을 쏟으며 한 마리 한 마리 학을 접습니다. 이 전혀 근거가 없는 낭설이지만 그것을 믿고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그 마음이 한편으로는 아름답고 감동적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땅 사는 동안 보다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혹은 보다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 뭐 그런 것도 다 신앙생활의 이유나 목적이 될 수 있겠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장차 우리가 만나게 될 하나님과의 만남, 그 순간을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십오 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우리가 사노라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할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았던 삶과 전혀 무관한, 상관이 없는 그 순간만의 만남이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았던 삶을 통째로 안고 만나야 하는, 나의 삶에 대한 책임 혹은 부담을 고스란히 져야 하는 그런 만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차 있을 그 만남을 위한 채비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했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우리로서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영광스럽고 위대하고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을 산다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을 만날 준비, 그것을 하고 있는 셈이죠. 수치와 부끄러움이 아니라 기쁨과 환희의 만남이 되도록 준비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신앙생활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뭐 화장을 하고 옷 매무새를 다듬고 구두를 닦아놓고 하는 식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을 준비하기 위한 <clears throat> 구체적인 준비사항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십일 절 십이 절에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네 가지 중요한 동사가 있죠. 먼저 피하라. 하나님을 만남을, 하나님 만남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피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날이 되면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 것들이죠. 십일 절에 이것들을 피하고의 이것들은 그 구체적으로 그 앞구절에 있는데요. 돈을 사랑하는 마음, 좀 더 멀리는 거짓된 교훈에 사로잡혀 투기와 분쟁을 일으키는 것. 이 장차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은 우리가 당연히 피해야 합니다. 둘째로 따르라. 바울은 의와 경건과 믿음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말하지만 우리를 아름답게 빛낼 수 있는 것들이라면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따라가야 합니다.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러워할 것들, 하나님이 좋아하실 만한 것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힘써서 따라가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싸우라. 피하고 따르는 과정은 이 일종의 전쟁과도 같이 아주 치열한 거죠. 그러므로 마음의 굳은 결단과 의지를 동원해야 합니다. 각오를 해야 됩니다. 무슨 휘파람 불면서 다니는 소풍 같은 것이 아니고 전투함 타고 전쟁하듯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렇게 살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있으니 그 말씀이 곧 영생을 취하라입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피하고 따르고 싸르, 따르고 싸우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이 믿음의 싸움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온전히 지켜내야 하는 엄숙한 명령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만난 날을 위해서 자기를 간수하고 단장하고, 그래서 신랑을 맞을 때 기쁨으로 만나서 혼인잔치를 벌이는 그 순간의 즐거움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날 그 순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내가 오늘 피해야 될 것, 따라야 할 것, 더 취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어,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